그 혹시 해리포터의 해그리드 <laughs> 헤르미온느, 오, 헤르미온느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해그리드요? 헤르미온느.
<laughs> 이게 무슨 실험하는 곳 같아. 어? 요즘 우리 그 재밌게 보고 있잖아. 자기 좀비 흉내 잘하잖아. 해줘.
아, 안 돼. 영둥이도 깜짝 놀래.
<laughs> 야, 왜 그 나한테만 보여주는데 너무 아깝잖아. 좀비 보여주세요. 어? <laughs> 그렇게 귀엽게 안 했잖아. <laughs>
짠! 요게 그렇게 맛있다는 강된장 우렁, 우렁 쌈밥. 그리고 아, 진짜 맛있겠다. 요거는 제철 회국수였던 것 같아요. 맛있겠다. <laughs> 아, 죄송한데 오빠 손이 너무 시강인데 왜 이렇게 빨개요, 손이?
그래요? 어, 령아.
<laughs> 어, 오이 당장 빼주세요. 당장 빼실게요.
아, 아니야?
오이 탈출하실게요.
요 정도는 애교로 놔두자. 요 정도.
아, 네.
와,
맛있겠다. 참기름 냄새 미쳤어.
진짜 고소하다. 와, <gasps> 아니 참기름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너 오늘 화장 되게 뽀용뽀용하다.
어, 어, 약간 인형 같아. Doll.
나 짠, 맛있겠죠?
안에 그냥 맨밥이네. 맨밥에 참기름 약간 둘렀다, 그지? 그 김치 먹어봐. 그럴 때 묵은지. 내 스타일이라고? 어. 응. 당연히 두 개인 줄 알았어.
음.
난 뭐 있다고?
왜 양이 작아서 보통 두 명이서 오면 세 개 시켜야지 배부르다더라고.
배 회도 먹어봤어?
같이 먹었지. Hey, hey, it's me, 쩝쩝 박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저희 들어온 지 이십, 이십 분 만에 다 먹었어요. <laughs> 완뚝.
맛있겠다. 요거 되게 특이하게 와인 무화과 스콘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맛있겠죠? 바치케, 그리고 저는 모래 블라썸 시켰고 오빠는 밀크티 시켰어요. 음!
그냥 존맛해?
음!
이게 그건가? 무화과 무화과
음.
유혹하네.
그건 구아바인데요?
에?
<laughs> 구아바라고요.
무화과 아니야?
구, 구아바, 구아바.
아, 무화과 맞네.
음, 맛있다.
음. 헉, 스콘 맛집 맞네.
진짜 맛있어.
음. 뭐지? 오, 기가 막힌데?
음. 안녕, 령둥이들. 아우, 나 목이, <laughs> 목이 완전 잠겼네. 저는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오랜만에 속눈썹 펌 받았어요. 바짝 올라갔죠? 속눈썹 펌 받고 와있던 택배를 싹 다 뜯어보려고 합니다. 저 단발에서 붙임머리 했잖아요. 완전 좀 타이트하게 이 밑에까지 안 붙였더니 얘네는 안 묶여. <laughs> 안 묶여서 지금 약간 단발에서 머리 묶은 것 같죠? 사실은 붙임머리인데. 자, 자취 필수템 햇반. 어, 쌀과 밥솥은 있지만 햇반을 먹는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놀라. 마케도 과일 오 그래놀라.
헉, 맞아. 이거 시켰어요. 새들러가 마켓컬리에 있는데 이거 맛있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이제 령둥이들 새들러 배달되는 거 알아요? 서울은 전 지역 다 배달된대요. 근데 주말엔 안 되더라고요. 어? 두 개네? 다진 마늘. 오늘 오빠가 이따가 밤에 집에 오기로 했는데 그때 오빠랑 같이 오랜만에 콩불 해 먹으려고 또 다진 마늘도 샀고 짜라란! 콩불 먹을 고기 샀고요. 콩나물, 달걀. 저는 많이 사놓으면 항상 다 못 먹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구짜리로 시켰어요. 이거랑 겐쟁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릭 요거트 요즘 거. 연유도 시켰어요. 딸기에 연유 찍어 먹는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연유 다 먹어서 연유도 하나 시켰습니다. 짜란! 그리고 딸기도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요거는 찌개 할 재료. 제가 다담 요 양념 되게 좋아해가지고 다담이랑 두부 그리고 채소도 항상 사면 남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된장찌개용 한 끼 채소 시켰어요. 향 짱 좋다. 짠, 맛있겠죠? 저의 점심? 점심? 간식? <laughs> 간식. 새들러 와플. 제가 집에 F가 없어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렸거든요? 그래서 눅눅하긴 한데 맛있어 보여. 그리고 커피, 제 사랑 그릭 요거트, 그리고 꿀 가져왔어요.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하고 있는 스타일링 중에 하나인 이 리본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먼저 묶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를 좀 높게 묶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 제가 잘 먹고 있는 콜라겐 젤리인데 이거 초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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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점 일하세요. 초점. 초점, 음, 일하네 초점. 요거 슈퍼 콜라겐 젤리거든요. 요런 탱글탱글한 젤리인데 맛있어. 사실 맛있어서 먹어요. 이건 청포도 맛이거든요. 그래서 청포도 젤리 먹는 것 같아요. 광고 아니고 예전에 선물 받은 건데 잘 먹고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진짜 제가 <laughs> 요즘 들어서 느끼는 건데 진짜 한 스물다섯 대니까 뭔가 주름도 생기는 것 같고 피부에 탄력도 잃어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라서 콜라겐을 먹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목주름이 원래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목주름도 막 생겨가지고 요즘에 저 아이크림 같은 거 네 개도 발라주고 있어요. 진짜. 목주름이 없었는데 이렇게 생겨버릴 수가. 령둥이들, 저는 오빠가 이제 와가지고 콩불을 해먹을 겁니다. 짜란! 콩불. 설탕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간장 세 스푼. 완성!
우와.
짠! 콩불, 그리고 된장,
헉, 진짜 맛있겠다. 우와.
그리고 계란찜.
계란찜. 우와. 밥이 너무 작다. 근데 다섯 그릇, 다섯 공기 있어?
어, 어, 있어.
다섯 공기 있다고?
딱 다섯 개 남았겠다.
아, 그래?
어, 어.
아, 일단 먹어볼까?
<laughs>
아니, 계란찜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 우와, 이거 비주얼 장난 아니다. 진짜 자기야, 콩물 나 진짜 좋아하는데요?
먹어봐, 자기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술이 없어가지고 고기 잡내가 제거가 됐을라나 모르겠네.
음.
맛있어?
와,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너무 행복해. 와, 개 맛있어.
맛있어?
와, 음. 양념은, 양념이 어떻게 이런 맛이 나?
음.
와, 이 된장찌개. 자기 오늘 밥 해준다 그랬잖아.
음.
그, 그래서 생각나는 거야.
응.
빨리 끝나고 가서 밥 먹어야지. 콩불 먹어야지. 계속. 여기 호박잎 싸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 <laughs>
양동이들, 저는 이제 밥 다 먹었고 아까 아침에 제가 택배 가져왔던 것 중에서 제가 또 주문한 예쁜 옷들이랑 또 악세서리 같은 것도 제가 좀 시켜가지고 언박싱을 또 해볼까 봐요. 이번 설 연휴에 저 계속 집에 있으면서 쇼핑을 진짜 미친 듯이 한 것 같아요. 아니 요즘에 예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제일 첫 번째로 요거는 딥브로우, 딥브로우에서 악세서리 사봤어요. 아몬즈에서 쇼핑하다가 얘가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무조건 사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요 두 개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이었거든요. 요게 또 귀여운 게 뭐냐면은 이니셜이 박혀있어. 근데 제가 최근에 이니셜 목걸이를 좀 많이 사가지고 얘는 R 말고 S로다가 보이나요? 이렇게 S로 되어 있는데 뒤에 하트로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앞에 이니셜은 골드고 뒤에는 실버고 이래가지고 예뻐서 얘도 구매를 해봤고, 요거는 진주. 제가 또 진주를 미친 듯이 좋아하잖아요. 진주 목걸이가 많긴 한데 또 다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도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이렇게 옆쪽에 이런 실버 포인트가 조그만하게 달려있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령둥이들이 간혹 저한테 악세서리 하울 영상도 찍어달라는 게 많은데 제가 조금 더 예쁜 걸 많이 모으면은 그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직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부족해서. 그 다음 요것도 악세서리. 저는 골드 악세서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렇게 엄청 잘 어울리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보통 실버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대부분의 악세서리가 다 실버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어나더 레이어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아몬즈에서 샀나? 요거는 진짜 심플한 요런 링이에요. 링인데 이렇게 되게 무광인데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약간 페인트? 되게 엄청 무심한 것 같은 그런 시크한 느낌이 나는 반지라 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예쁜데요?
짜잔! 요거는 파르킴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쇼핑몰 중에 하나인데 이 파르킴에 예쁜 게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요게 딱 또 마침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한 칠만 얼마였는데 오만 얼마에 세일을 하길래 바로 get했죠. 요게 이렇게 어깨에도 살짝 퍼프로 되어 있고 가슴에 따로 캡이 들어가 있네요. 속옷을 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겠죠? 여기 밑에 약간 블랙진 같은 거랑 같이 매치해주면은 엄청 시크하면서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예쁘다! 그 다음 옷! 요거는 페인오플레저에서 구매했어요. 이거는 이것만 입으려고 산 건 아니고 이것만 여름엔 입어도 되는데 지금은 좀 추울 것 같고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된 옷인지 모르겠네? 약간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거든요? 근데 요거랑 블라우스랑 같이 매치하려고 구매했어요. 요것도 제가 며칠 동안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페인오플레저가 예쁜데 가격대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laughs> 또 이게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옷이어가지고 얘는 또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스타일난다. 요거는 옷인데 요즘에 진짜 또 봄이 다 돼가서 그런지 데님 제품들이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 지금 데님을 몇 개를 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 다른 매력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거의 약간 데님 수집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엄청나게 모으고 있는데 이게 제가 구매한 데님 중에서 가장 먼저 구매한 데님이에요. 제가 데님 셋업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좋아해서 옛날에 영상에서 브이로그에서도 입었었고 잼스터 촬영할 때도 입었었는데 그때도 무늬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얘는 또 제가 신상으로 올라오자마자 팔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길래 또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세일하고 있을 때 샀어요. 제가 또 데님이 요런 셋업은 없거든요. 이런 컬러에 약간 찐 생지 같은 느낌은 있고 이거는 진짜 약간 생지? 생지 느낌. 요거는 딥톤 스티치 데님 맥시 롱팬츠. 가격도 저렴하네요. 삼만 사천 원. 요런 컬러의 데님인데 예쁘죠? 예쁘다! 요즘에 스타일난다 포장이 되게 뜯기 쉽게 오더라고요. 요 위에 이렇게 툭 뜯으면은 한 방에 뜯겨요. 너무 기발한 아이디어. 요것은 자켓. 헉, 예쁘죠? 너무 예쁜데? 좋네테. 안에, 안에 이 포켓도 있네요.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안에 포켓이 있으면은 훨씬 편한데. 이렇게 하면 언박싱은 끝! 짠! 맛있는 딸기에 내 사랑 연유를 뿌려줄 거야. 사실 저 부먹 아니고 찍먹인데 귀찮아서 오늘은 부먹. 음, 맛있겠다! 짠! 맛있겠죠?
음, 음, 차가워. 이시려. 음, 아, 연유 짱 맛있다. 맛있는 가시, 맛있는 가시. 짠, 돈가스.
우리 아가는 입이 작으니까 작게 썰어줄게요.
네, 감사해요. 그리고 즉석우동.
근데 이 돈가스가 와,
맛있겠다. 음!
겨울엔 우동이지.
우동이지.
근데 이게 제일 좋아.
맛있다.
약간
음!
분위기가
나 여기 몇 년째 오는 거지, 그러면? 나 열여덟 살 때부터 왔으니까.
팔 년째.
무슨 소리야.
너 스물다섯 아니야?
응.
팔 년째지.
칠 년이지, 칠 년.
열여덟, 십팔, 일 년, 십구, 이십, 이 년.
진짜 오래됐다, 그러고 보니까.
음, 나이가 먹어가지고 이제. <laughs>
아니, 서른셋. 너무 맛있겠다. 딸기 요거트 케이크랑 맛있어 보이죠? 제주 마멀레이드 스콘 하나 시켰고, 달달한 디저트를 위해서 아메리카노랑 오빠는 캐러멜 라떼.
안녕.
냐냐 냐냐 냐냐. 자, 오늘 내 화장 어때?
화장? 예뻐. 뽀용뽀용해. 제가 좋아하는 뽀용뽀용.
뽀용.
요거트 케이크는 뭔가 케이크랑 요거트랑 조합이 안 좋아. 케이크는 생크림이랑 조합이 좋아. 근데 자기가 요거트 좋아한다 해가지고.
응?
너가 요거트 좋아한다 해가지고.
내가? 나 무조건 치즈.
초코.
간혹 생크림. 자기 스타일로 줬다. 겁나 크게 어때? 좋아? 맛있어.
야, 맛있다 이거.
응.
차가워?
음, 잘 골랐다고. 한번 치자고.
아, <laughs> 이거 내가 고른 거.
<laughs> 그러니까 잘 골랐다고.
<laughs> 이거 자기가 고른 거. <laughs>
령둥이들, 저는 오빠랑 촬영하고 오늘 좀 늦게 끝나가지고 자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씻고 나왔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스파오 잠옷 엄청 추천했었잖아요. 요거를 먼저 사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노란 색깔 노티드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좀 힘들기도 했고 아침부터 계속 메이크업 하고 있었어가지고 팩을 좀 하고 자려고요. 요거 제가 진짜 최근에 잘 사용하고 있는 건데 보여드리면은 요거 비알머드 리커버리 머드 마스크거든요. 저도 이 제품 사용하면서 이 브랜드는 처음 알게 됐는데 이게 머드로 유명한 보령 있잖아요. 보령의 머드를 백 퍼센트 리얼로 주 원료로 사용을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브랜드 슬로건이 피부에 휴식을 주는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순결팩이라고 피부를 좀 순하게 결정리를 해준다고 해서 순결팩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피지를 흡착해가지고 모공 디톡스가 가능한 제품이래요. 이렇게 피부가 비치지 않게 좀 도톰하게 깔아줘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발림성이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바를 때도 되게 자극 없이 부드럽게 잘 발리고 순한 제품이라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도톰하게 깔아주고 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주면 되는 제품이거든요. 십오 분이 될 동안 폰을 보면서 좀 쉬어야겠어요. 오늘 제가 영상이 업로드되고 나서 우리 령둥이들이 그 앙고독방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들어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나 이렇게 뭔가 령둥이들이랑 되게 바로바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게 있다는 거에 정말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령둥이들한테 왜 나한테 이거 이제서야 알려줬냐고 막 그랬는데 재밌더라고요. 약간 또 디엠이랑 유튜브 댓글이랑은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뭔가 카톡하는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가 종종 자주 놀러 갈 거니까 같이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럽시다. 령둥이들이 막 미공개 셀카 풀어달라 해가지고 아무리 뒤졌는데도 진짜 보내줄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옛날에 그 교복 메이크업 할 때 썼던 썸네일을 하나를 보내줬지 뭐예요. 제가 막 올리지 않고 어디에서도 풀지 않은 그런 미공개 사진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제가 진짜 사진을 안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보내줄 게 없어가지고 하, 너무 속상했어요. 짠! 령둥이들 저 씻고 왔어요. 이렇게 사용해주고 나면은 피부 결이 되게 보들보들해지면서 매끈매끈해지거든요? 그리고 뭔가 좀 피부 톤이 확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워시오프 팩은 좀 귀찮아가지고 잘 사용을 안 하는 편인데 요거는 웬만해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사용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뭔가 하루를 마무리해주는 느낌으로 이 비알머드 머드팩 사용해주면은 이게 향도 그렇고 뭔가 되게 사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라서 약간 힐링할 수 있는? 그래서 주변에 선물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또 이공이일 화해 뷰티 어워드에서도 수상을 한 제품이래요. 올리브영 온라인몰 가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령둥이들은 꼭 한번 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얼굴도 다 씻었겠다. 얼른 머리 말려주고 자도록 할게요. 머리 말리려면은 한 이삼십 분 걸릴 것 같지만 빨리 말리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굿밤. Every day I don't know why I love you boy.
I, Y, It's 령령 Every day night, baby.
Every day night 넌 종일 내 생각에
저기요, 가사 숙지는 하셨어야죠. 본인 노래잖아요.
싶어 내게 메시지를 보내.
네?
저희 음원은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 후 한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저희 말해줄래? 톡톡 많이 들어주세요.
네.
안녕.
멜론, 지니, 벅스 모두 음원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